네, 텔레매틱스는 크게 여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길 안내, 여행 도우미, 인포테인먼트, 레저, 문화생활, 마지막으로 세이프 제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길 안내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검색지에서 저희가 칼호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이동을 누르고요. 목적지로 설정을 하고 지금 찾고 있는 상태에서 탐색이라고 해서 그럼 경로를 들어가서 진짜 일반 차 같은 경우에는 바로 탐색을 누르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지금 건물 아니기 때문에 모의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저희가 용두암을 출발지로 선택해 놓은 상태여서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왼쪽 열 시 방향입니다. 잠시 후 왼쪽 열 시 방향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어, 여행 도우미 서비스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미리 날씨가 나와 있고요. 또한 이렇게 날씨 예보를 누르시면은 일주일, 아, 그 사이, 그 다음 날 동안에 날씨 예보가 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저희가 가시고자 하는 코, 어, 그 여행 코스 중에서, 여행 일정 중에서 자기가 먼저 협재해수욕장을 가고 싶다면은 협재해수욕장에 관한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고, 곳이 어떤 곳인가 하고 보게 되면은 영상을 통해서도 볼 수 있으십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것들은 다 해소하는 데이터 저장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소리가 좀 작다 싶으시면은 라디오 자체 내 주파수를 팔십팔 점 사 메가헤르츠로 맞추시면요, 차량 전체로 해서 더 소리를 좀 더 웅장하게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정보 등을 손쉽게 받아보실 수 있는 종합정보 제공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증권이 지금 실시간으로 나와 있고요. 이거 지금 세계적으로, 세계가 지금 전체적으로 나와 있고 그 위에 종목 검색도 가능하십니다. 터치하셔서 자판이 나오게 되면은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라고 이렇게 누르시면요, 검색하시면은 에스케이에 관한 전체적인 내용이 다 나와 있게 되고, 에스케이텔레콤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실시간. 이렇게 게임도 가능하시고요. 즐기실 수 있는 다양한 레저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한라산 등반 코스나 소요시간 등 한라산 등반에 관해서 등반에 관한 내용이 다 묶여져 있고요. 어, 그 외에도 골프장의 위치나 코스 소개 등에 관한 골프 정보, 그리고 다양한 낚시 정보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골프 정보나 낚시 정보는 지금까지 구현되어 있지 않고요. 차차 이 차선 경우에도 전부 다 텍스트 듣기가 전부 다, 다 가능하십니다.
한라산 등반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코스로서 현재 자연휴식년제로 정상 등반은 통제되어 있다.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은 윗세오름이며 등산 시간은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된다.
제주도의 토속 상품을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는 온라인 쇼핑 서비스입니다. 어, 이와 같이 지금 제주도 안에 관해서 제주도의 문화, 문화회관에서 삼다관이나 돌문화관, 바람관, 여성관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어, 쇼핑 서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토속 상품에 관한 소개들도 쭉 나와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관련되는 어, 가장 대표적인 토속 상품들이 계속 나열되어 있고요. 한라봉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한라봉에 관한 소개도 있고 제주 텍스트 듣기가 가능하십니다.
저희는 지금 구매는
한라봉은 꼭지 부분이 한라산 백록담의 모양과 비슷하다고 하여 한라봉이라 불리게 되었으며 제주 관광객들에게 많은 인기를 받고 있는 선물용 최고급 감귤입니다.
그 이거를 저희가 비교 저희 사장님 뒤에 며칠
다음은 사용자의 안전을 보장하는 세이프 제주 서비스입니다. 차량 도난이나 긴급 상황 발생 시에 단말기 오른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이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그 소방방재본부와 텔레매틱 센터로 동시에 연결해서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하고 사용자의 안전을 보장하는 자동차 안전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이 안쪽으로 해서 실제 상황실이 있는데요. 그 상황실 안에서 그 지도에 빨간 깃발이 뜨면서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건 씨디엠에이로 약간씩 틀려요. 그 위치가 붙어있는
위치 파악한다.
위치 파악하고서 바로 연락을 저희가, 저희가 바로 드리는 거죠. 연락을 드리고 손님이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고서 바로 저희가 어떻게 뭐 상황에